능가산 산길로 계묘년 두번째 산행은 무등산입니다. 비할 데 없이 높고 등급을 논할 수 없다는 의미를 가진 무등산은 광주광역시와 전남 화순군, 담양군에 걸쳐 있는 우리나라 스물한 번째 국립공원입니다. 겨울 산행지로 손꼽히는 무등산은 해발 천백팔십칠 미터의 천왕봉이 정상인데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공군 미사일 방어사령부 제일 미사일 방어여단 백삼십삼 대대 예하 방공부대가 정상에 주둔해 있어서 사실상 서석대 천백 미터죠. 그러니까 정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월 팔일 광주광역시 동구 운림동 구백구십삼 증심사 상가주차장을 들머리로 운소봉, 세인봉, 서인봉, 중머리재, 장불재를 거쳐서 입석대, 서석대를 정점으로 중봉과 중머리재를 돌아서 다시 주차장으로 하산하는 약 십이 점 이 킬로미터를 여섯 시간 삼십 분 동안 산행을 했습니다. 해발 사백구십 미터의 세인봉은 수직 절리로 그 생김새가 임금님의 옥새 도장을 닮았다고 합니다. 세인봉과 서인봉을 거쳐서 중머리재에 도착했습니다. 중머리재는 나무가 없는 모양이 중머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중머리재에서 방송통신타워가 있는 장불재에 올랐는데 장불재에서 내려다보는 화순 방향의 운해가 장관이었습니다. 장불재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입석대로 올랐습니다. 입석대는 마치 고대인들이 고대 신전을 지키기 위해서 거대한 돌들을 세워서 마치 돌기둥처럼 쌓아놓은 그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형성된 오에서 팔면체의 돌기둥들은 각각의 높이가 십에서 십오 미터로 반듯하게 서있는 형상입니다. 선돌 또는 입석대라고 불리는 주상절리는 용암이 분출하면서 지표면에 닿아 냉각하는 과정에서 수축하고 다공형의 무수한 돌기둥이 갈라지면서 생성된다고 합니다.
수직으로 서 있는 거대한 암석에 비와 눈, 바람에 의한 풍화작용에 돌이 점점 갈라지고 벌어지고 하면서 수직 돌기둥이 되는 것이 주상절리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무등산에는 입석대, 서석대, 장불재, 규봉암 등지에 다양한 돌기둥, 그 무너진 조각들이 남아 있습니다. 입석대에 이어서 상서로운 돌탑이라는 서석대를 향해서 올랐습니다. 긴 줄을 서서 서석대 표지석에 사진을 찍은 다음에 방공포대가 주둔해 있는 천왕봉을 바라보았습니다. 광주 시민들의 노력으로 올 구월부터 방공포대가 이전해서 천왕봉이 상시 개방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공군 방공포대가 주둔한 지 육십오 년 만에 군부대를 이전하고 천왕봉을 드디어 광주 시민품으로 돌려준다는 그런 소식이 올 구월부터 있는 것입니다. 이번 산행에서 기대했던 상고대, 설경 아쉬웠습니다. 많이 녹았네요. <laughs> 포근한 날씨가 지속되니까 뭐 눈이 녹을 수밖에 없죠. 그나마 남아있는 잔설로 설경과 상고대를 대신하고 화순 방향에서 꿈틀거리는 운해로 아쉬운 부분을 채우면서 입석대, 서석대, 신전 같은 풍경을 즐기면서 중봉을 향해서 방향을 돌렸습니다. 비록 설경은 아쉬웠지만 고대 신전 같은 입석대, 서석대를 즐기고 무등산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